사용할 때, 뭘 사용할 때? 천연자원을 사용할 때, 뭐 하기 위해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고객을 위한. 그럴 때, 그들 일반적으로 수동태죠? 요구되지 않죠. 뭐 할 걸 요구되지 않아? 지불할 걸 요구되지 않죠. 환경적 비용을. 뭐에 대해서? 그런 자원에 대한 사용을 대해서. 그죠, 그지? 전치사 다음에 이렇게 명사 나왔던 거 조심하고, 이게 아이, 만약에 이게 없지, 이게 없으면 using이 나와야 돼. 저, 뒤에 이게 목적어를 하기 때문에. 그죠? 이거 조심하고. 아무튼, 중요한데 괜히 얘기했네. 아, 얘가, 얘가 하고 싶은 건 뭐냐? 환경 비용 부담을 지불해라 이런 얘기하는 것 같지, 지금 기업이? 내 생각에 그런데 좀 더 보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피싱 회사들은, 피싱 회사를 낚시 회사는 좀 이상하고 그러니? 어업 회사?
어,
어, 어업 회사는 환경비를 지불하죠. 비용을 지불하죠. 뭐 한 것에 대해서? 물고기를 잡은 것에 대해서. 그러나 지불하지 않지. 뭘 위해서? 뭐에 대해서는 지불하잖아? Depletion. 고갈, 뭐의 고갈? 물고기의 스톡. 스톡이 뭐니?
저,
어? 네, 보십시오. 네. 물고기의
저장,
저장고?
제,
재고? 그러니까 재고. 재고는 좀 센데? 물고기 재고, 재고라고 했었네, 그러니까 물고기 잡아서 바다에 남아있는 그 물고기들 얘기하는 거야. 남은 물고기들, 그치? 그걸 재고라고 해놨어, 그냥. 아무튼, 그렇게 하자. 물고기 재고에 대한 고갈에 대해서는 지불하지 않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열거하고 있네. 목적에서는 지불하는데 뭘 지불해? 아, 이거 바로 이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 이때 얘는, 얘는 전치사 다음에 명사 나왔지. 근데 얘는 전치사 다음에 뭐 나왔어? 아이엔지 나왔지. 그죠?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아, 근데 왜 얘기했지? 목적어가 있으니까 아이엔지가 나온 거고, 얘는 목적어가 없으니까 명사가 나온 거야. 이해돼? 네, 아무튼. 차이 보시고요. 네, 뭐에 대한 지불해? 숲을 개간한 거에 대한 지불하죠. 그러나 뭘 위해서는 아니야? 그로부터 야기되어지는, 야기하는, 뭘 야기하는? 환경적인 degradation, degradation 뭐니?
저,
저하, 환경적 저하에 대해서는 지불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손실, 뭐의 손실? 뭐의 손실? 야생 생명체들의 어, 서식지, 아까 habitation이었고 이건 habitat이죠? 네, 서식지에 대해서는 네, 지불하고 있지 않은 거죠. 주된 목적, 뭐의 목적? 이 회사들의, 회사들의 목적은 뭐 하는 거야? 최대화시키는 거지. 뭐를? 그들의 이익을. 그래서 그들은 자발적으로 지불하지 않죠. 뭐에 대해 뭘 지불하잖아? 이런 해로운 환경 비용을 지불하지 않죠. 또 뭐 하려고 노력하잖아? 그것들을 assess. assess.
평가,
평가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거죠. 환경적 피해가 얼마나 되는지 평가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거지. 네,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고요. 역시 여기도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죠. 뭐 하지 않는다면, 요구되어지지 않는다면, 그렇게 하도록 요구되지 않으면, 정부에나, 정부의 법이나 규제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부가 그런 걸 규제하지 않으면 스스로 기업은 활동하지 않는다.
그 결과, 그 결과 접속사가 두 개 나올 때 조심해야 돼. 근데 접속사 문제가 한 두세 문제 나오거든, 이 학교 꼭. 그렇죠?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는지 또 확인해야 돼. 그 결과 가격, 뭐의 가격? 제품과 서비스의 가격은 포함하지 않죠. 그들의 환경적인 그 해로운 환경 비용을 포함하지 않으며 고객들 일반적으로 모르죠. 뭘 몰라? 이런 비용에 대해서 대가에 대해서 모르죠. 그리고 부정적인 효과, 그 제품의 부정적인 효과, 그 제품과 서비스의 부정적인 효과를 모르죠. 그들이 사는 제품과 서비스에 어디에 대한 효과? 지구의 생명을 지탱해주는 시스템, 그 환경 얘기하는 거지. 지구의 환경, 생명을 지탱해주는 시스템에 대한 제품과 서비스의 부정적 효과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알게 해라. 이런 얘기죠. 소비자들에게 환경을 지, 기업을 얼마나 파괴시키는지 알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기업 움직이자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